열받는 뉴스를 재밌는 풍자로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백지의 파면 뉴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캐릭터 연구 끝에 결국 했던 캐릭터를 다시 들고 왔습니다. 아직 연휴까지 시간을 좀 달라는 <laughs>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아마 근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거예요. 왜냐면 거의 한 반년 전에 했었던 캐릭터거든요. 흑백요리사라고 아십니까? 네, 그때 당시에 처음에 흑백요리사를 했을 때 계셨던 분들은 아무도 모르셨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어느 타이밍에 웃어야 될지 몰랐는데 다행히도 여기 계신 분들은 웃어주실 것 같습니다. 자, 흑백요리사 패러디를 준비하셨습니다. 안성재 셰프님 아니고 안선재 셰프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국동 촛불 사회자님은 생존하셨습니다.
저 생존하셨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뭐라도 살면 다행이죠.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파면의 묘수, 묘수라는 레스토랑의 셰프 안선재 셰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파면의 묘수라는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계시군요. 이게 파인 다이닝 그 레스토랑인가 봐요. 분명히 대표 메뉴가 있을 것 같은데요. 대표 메뉴 한번 소개해 주시죠.
제가 지금 함께하고 있는 묘수, 저희 묘수에서는 굉장히 많은 메뉴들이 있는데요. 저희의 대표 메뉴라고 하면 이제 윤석열의 탄핵부터 체포, 구속까지 순서대로 이어지는 3코스 요리입니다.
굉장히 맛있겠는데?
가장 밑에는 2년 반 동안 저온 숙성한 탄핵 민심이 깔려 있고요. 요새 가장 신선한 제철 응원봉을 함께 곁들여 드시면 되겠습니다.
예. 응원봉을 곁들여 먹는다. 굉장히 신선한 맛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뭐 심사하시는 기준이랄까 그런 게 좀 따로 있으십니까?
여기 광장에 보시면 지금 저희가 2년 반을 함께 했습니다. 그만큼 실력이 검증된 분들이 오셨는데 전하는 뉴스에 대해서는 굉장히 strict하다고 해야 되나? 저희 다 탄핵 전문가잖아요.
예.
그렇다면 저희 기준은 당연히 어떤 사건의 본질을 우리의 관점으로, 무엇보다 그 안에 숨은 의도를 알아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어떤 컨셉인지 지금 이해하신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제가 이 뉴스를 딱 전하면은 맛을 보고 심사를 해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어떤 뉴스 준비하셨죠?
네, 첫 번째 뉴스를 드릴게요. 이진숙 탄핵안이 기각됐잖아요. 요게 방통위가 2인 체제가 된 게 원래는 누구 때문인가요? 윤석열 때문 아닙니까? 이게 윤석열이 민주당 추천위원들을 다 반대, 뭘 드시고 계신데, 네, 다 반대해서 2인 체제가 된 거거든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음식의 유통기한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빵진숙은 이미 임기 시작하고 3일 만에 탄핵 소추되면서 자기 유통기한이 다 끝났어요. 너무 많이 지났다. 상할 대로 상했다.
아, 상할 대로 상했다. 상한 빵진숙이네요, 그러면. 아, 그 뱉어버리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상해서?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헌재가 이 상한 빵진숙을 탄핵 기각했단 말이에요. 요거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이진숙은 워낙에 뭐 다 알잖아요. 대중들도 알고 뭐 셰프들도 알고 다 알고 하는데, 그렇다면 헌재가 이제 어디로 갈 건가 했을 때 민심이 가리키는 방향과 자꾸만 반대로 가는 어떤 그런 것들이 너무나 미스매치다.
<laughs> 믿습니다.
너무나 억지스럽고 계속 충돌하는 그런 느낌을 입안에서 좀 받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이제는 선택의 기로에 섰다.
예.
이러다가 헌재가 훈제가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4대4 갈팡질팡 헌법재판소님은 보류입니다.
아, <laughs> 버리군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아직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윤석열만 날려주면 되거든요. 자, 헌재는 훈제되기 전에 정신 차리셔야 될 것 같고요. 최상목 얘기 좀 해볼까요? 최상목이 지금 폭주하고 있어요. 거부권 남발하고 대통령 놀이에 푹 빠져 있는데 이거 이대로 냅두면 안 되잖아요. 빨리 탄핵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laughs> 진지하게 은비하고 계세요.
아, 지금 먹어보면 그 대행들마다 각각의 개성이 있어요. 그 심플한 대행에도 제가 느끼기에는 최상목 권한 대행이 본인만의 개성을 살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다. 근데 사실 이 대행이라는 건 아무 맛도 나서는 안 되거든요.
그렇죠.
자기 주장이라는 게 있어서는 안 되는 게 권한 대행이라는 건데 최상목은 하는 것마다 꼭 뒷부분에 뭔가가 계속 치고 나와요.
네.
나야, 최상목. 자기 존재를 계속 보여주고 싶어해요. 저한테는 이게 킥이거든요.
아, 킥이구나.
아, 찾았다. 뒤틀린 권력욕이 불러온 대환장의 거부권 남발. 이게 최상목 탄핵의 결정적인 킥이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난가병 말기 최상목님은 탈락하셨습니다.
아, 탈락입니다. 난가병 뭔지 아세요? 요즘에 지금 창궐하고 있는 불치병인데 다음 대통령 난가? 라고 <laughs> 생각하는 사람들, 주로 걸려있는 사람들이 지금 홍준표, 오세훈, 뭐 한동훈 이런 사람들이겠습니다. 지금 최상목도 걸린 것 같거든요. 난가병 말기. 빨리 치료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촛불 국민들에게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
일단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파면. 진짜 파면까지 가려면 돌아야 돼요. 여기 광장에 나오면서 한 번도 안 돈 사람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얻은 게 지금 뭐냐고 하면 이제 파면이 가까워진다 하는 느낌을 정확히 받고 있거든요.
예.
윤석열 정권의 마지막 발악도 꽤나 거세게 몸부림치고 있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민심의 익힘 정도인 것 같아요. 이 파면의 민심이 전국적으로 even하게 익어가고 있다는 거죠.
예.
even하게 익어가는 걸 넘어서 거의 민심으로 장을 담글 정도로 숙성이 됐어요. 원래 싸움이라는 게 끝으로 갈수록 서로 지옥이거든요. 여기서 끝까지 살아남는 건 우리 국민이다라는 걸 앞으로 좀 더 타이트하게 보여주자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내일도 안선재 셰프로 오실 건가요?
오늘의 분위기를 봤을 때는 <laughs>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조심스럽게 좀 드려봅니다.
아, 고맙습니다. 안선재 셰프님이셨습니다. 네, 아, 지옥 같은 캐릭터 고뇌의 시간을 보내고 오늘 용기 있게 무대에 <laughs> 올라와 주셨습니다. 우리 백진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